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인생 모든 문제의 해답입니다. 제자가 되고 제자를 세우는 건강한 한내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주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추운 겨울이 가고 만물이 소생하는 부활의 계절 봄이 왔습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한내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내교회에 오신 새가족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처음 한내교회를 방문하신 새가족들은 예배 후 비전홀에서 식사를 하시고 담임 목사님을 꼭 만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3월의 마지막 주, 오늘은 부활주일로 지킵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무덤문을 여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을 찬양합시다. 오늘 오후 3시에 보령시 연합예배가 대천성결교회에서 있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보령시 연합예배로 대신합니다. 오늘 군사반, 양육반은 휴강하며 오후 5시부터 중보기도 학교가 있습니다. 4월 7일 주일 예배 시 성례전 예배가 있습니다. 세례 대상자는 4월 6일 토요일 오후 6시에 목양실에서 세례문답이 있습니다. 4월 21일 주일은 사여전도회에서 주관하는 바자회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입지 않는 옷을 잘 정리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4월 1일 월요일부터 4일 목요일까지 보령시 연합회 주관으로 대천성결교회에서 강사 손현보 목사님을 모시고 부흥회가 있습니다. 예배 시간은 새벽 5시, 오전 10시 30분, 저녁 7시 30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인생 모든 문제의 해답입니다.